안녕하세요. 수학 끝까지 한다 강지영입니다. 어, 쎈수학 사십삼 페이지 이백육십팔 번 문제부터 볼게요. 지금 여기 C단계라서 사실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잘 보면서 따라오도록 하세요. 요게 음, 못 풀고 넘어가도 학교 시험을 보는데 큰 문제가 없을 수도 있는데 어, 이런 문제가 있구나라고 한 번쯤 풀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자, n이 천 이하의 자연수일 때 에프엑스가 음, 요렇게 에프엑스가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n인데 이게 x 플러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대요. 그러면 여기 요거 전개해보면 x의 제곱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x 마이너스 알파 베타잖아요. 그치? 알파하고 베타는 자연수래. 두 개를 뺀 게 이고 알파에서 베타를 뺀 게 이고 알파 베타를 곱한 게 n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알파하고 베타는 자연수래. 그럼 여기서 넘어가서 알파는 베타 플러스 이네. 그치? 알파는 베타 플러스 이고 그러면 이거는 베타의 베타 플러스 이가 n이라는 거예요. 요거 이제 생각해 보면 돼요. 굳이, 아, 근데 뭐 이렇게까지는 안 적어도 상관없고, 알파는 이제 베타 플러스 이래. 그러면 이제 뭐 알파하고 이제 베타를 생각을 해보는 거야. 알파, 베타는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우선 알파가 베타보다 더 크죠. 이만큼 더 크죠. 그러니까 베타에다 일을 집어넣으면 알파는 뭐가 나와? 삼이 나오지. 그럼 n은 뭐가 나와? 요거 곱하는 거랬잖아. 알파랑 베타 곱하는 거랬잖아. 요렇게 나오겠지. 근데 n이 천 이하의 자연수래. 우선 보자. 그러면 베타가 이면 얘는 이 더한 사일 거고 곱하면 팔이 되겠네. 아, 이렇게 해서 쭉쭉쭉쭉 계산해 나가서 n이 천 이하가 될 때까지 생각을 해보는 거야. 베타가 일, 이, 삼, 사 이렇게 쭉 가서. 자, 베타가 삼십이라고 해볼게. 그럼 이건 뭐야? 삼십이가 되겠지. 더해야 되니까. 삼십에다 삼십이 곱하면 얼마니? 얼마니? 삼십이에다 삼십 곱하면 구백육십이네. 혹시 삼십일도 되는지 볼까? 삼십일에다 삼십삼 곱하면 어떻게 되는지? 삼십일에다 삼십삼 곱하면 삼, 구십, 구십삼에다가 구십삼, 삼, 십이, 어, 천이십삼 넘어가 버렸어. 이거 천이십삼에 넘어가 버렸어. 여기까지만 돼. 끝났어. 여기까지. 알파, 베타, n은 여기까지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렇게 되는 에프엑스의 개수를 구하래. 이거는 n의 개수를 구하는 것과 사실 다를 바가 없는 거야. 그치? n의 개수가 삼, 팔부터 구백육십까지 올 수 있다는 거잖아. 요 개수는 요 베타의 개수 보면 알 수 있죠. 몇 개예요? 삼십 개. 이거 별로 안 어렵네. 그치? 요건 그냥 머릿속으로 생각만 하면 돼. 다음 이백육십구 번 볼게요. 자연수 얘가 소수가 되도록 한대요. 자, 소수 어, 우선 보자. 자, n의 네 제곱 마이너스 십육 n의 제곱 플러스 백이 있는데 요거 어떻게 계산해야 되는지? 완전 제곱식 만들어야 되는지 뭘 가지고? 얘 가지고. 먼저 뭐 해줘야 돼? 제곱근. 뭐지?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야. 그 다음에 여기 뭘로 가야 되는지? 두 배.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으로 오겠죠.
자, 플러스 이십이 될 수 있고 마이너스 이십이 될 수 있어. 이걸 가지고 마이너스 십육을 만드는 거야. 여기다 왜 적었니? 마이너스 십육을 만드는 거야. 어떻게 하면 되겠어? 이건 이십에서 마이너스 삼십육 해주면 마이너스 십육 되죠. 얘는 어떻게 해야 돼? 플러스 사 해줘야 되지. 근데 요건 돼, 안 돼? 요건 플러스 사, 사는 제곱식이 맞지만 플러스를 해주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니? 나중에 합차 공식을 쓸 수가 없게 되잖아. 근데 삼십육은 육의 제곱이면서 여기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요게, 요게 딱 좋단 말이야. 요걸로 골라야 돼. 그래서 n의 네 제곱 플러스 이십 엔의 제곱 마이너스 삼십육 엔의 제곱 플러스 백 요렇게 나눠주는 거야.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육 엔의 제곱 맞죠? 근데 우리가 이거 구한 거는 요거, 요거 가지고 완전 제곱식 만들려고 했던 거지. 어떻게 돼? N제곱 플러스 십의 제곱 이렇게 되죠. 됐지? 됐지? 요 플러스 마이너스 십 여기 요거, 요거 갖고 만든 거야. n의 네 제곱 플러스 이십 엔의 제곱 플러스 백, 그다음 마이너스 여기 육 엔의 제곱 이렇게 됐네. 그럼 이게 뭐가 되니? n제곱 요거 가운데다 끼어들면서 합차 공식 쓸 거다. 플러스 육 엔 플러스 십 n제곱 마이너스 육 엔 플러스 십 이렇게 됐어. 근데 이게 뭐가 된대? 소수가 된대. 자, 소수의 특징 뭐니? 소수의 특징. 소수의 약수는 뭐야? 소수의 약수는 일과 자기 자신만 있는 거야. 그럼 이 둘 중에 하나는 일이고 하나는 소수의 어떤 자기 자신일 거야. 그런데 어떤 게 일이어야 되겠니? 봐봐. 자연수, n도 자연수래. n도 자연수인데 요것과 요것 중에 어떤 게 더 큰 값이고 어떤 게 더 작은 값이야. 이게 더 큰 값이고 이게 더 작은 값이야. 여기 n제곱 플러스 십에서 같은 값에서 얘는 육 엔을 더해준 거고 n이 자연수니까 이것도 양수지. 이걸 더해준 거고 얘는 육 엔을 빼준 거잖아. 즉 얘가 일인 거야. 그럼 계산해보자. n제곱 마이너스 육 엔 플러스 십이 일인 거야. 그럼 이거 소수로 나오면 되겠지. 그럼 두 개 곱해서 소수가 되는 거니까. 그러면 n제곱 마이너스 육 엔 일 이항하면 플러스 구는 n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영. 따라서 n 얼마? 삼. 여기 넣어보자 이제. 넣어봐. 삼, 삼은 구 더하기 삼, 육, 십팔 플러스 십은 요거 이십칠에다 더하면 삼십칠. 오, 소수 맞네. 그치? 삼십칠 소수잖아. 이때 자연수 n의 값을 구하래요. 여기까지만 해주면 되네. n은 얼마였어? 삼. 이백육십구 번에 삼. 다음 이백칠십 번 보자. 아, 이백칠십 번 이거 내가 맨 처음 보는데 무슨 소리야 이랬다니까. <laughs> 잘 보고 하나하나 따라하면 돼. 음. 천천히 보니, 보면 이제 알 수 있어요. 자, 피엑스가 요렇게 인수, 피엑스라는 식이 이제 x의 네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 이런 꼴이래요. 근데 이걸 인수분해 했대. 인수분해 했더니 일차항의 계수와 상수항이 모두 정수인 일 차식의 개수를, 이걸 인수분해했을 때 나오는 일 차식의 개수를 n의 에이비라고 한대. 뭐 예를 들어서 얘까지 들어서 보여줬어. 이게 내용이 워낙 어려우니까. 이제 얘를 보니까 좀 알겠더라고. 이게 무슨 소리 하는데 얘를 봐. 자, 여기에 a가 얼마야? 마이너스 삼. b가 얼마야? 이.
A에 마이너스 삼 넣고 B에 이 넣었지? 근데 이걸 인수분해했더니 요렇게 되더래. 그중 일 차식 개수 몇 개야? 두 개. 요렇게 적었다는 거야. 이제 이해됐죠? 한 번 더 설명해 줄게. 요걸 인수분해했더니 이렇게 됐대. 여기 A 값은 얼마? 마이너스 삼, A에 마이너스 삼 넣고 B에 이 넣었어. 이때 이 N은 뭘 구하라는 거라고? 일 차식의 개수 두 개. 이렇게 구하는 거래. 그럼 일 차식의 개수 뭐 그래봤자 그럼 나올 수 있는 거 영이거나 뭐 이거는 사실 이 차식으로 이 차식 두 개 이 차식으로 인수분해 되겠구나. 영이거나 두 개거나 네 개거나 뭐 답은 그거밖에 없어요. 어쨌든 엔 영의 일은 영인지 이제 확인을 해보자. 엔 영의 일이라고 했어. 그러면 이게 피엑스가 뭐였냐면 x의 네 제곱에다가 에이엑스의 제곱인데 a에 뭐 넣으래? 영 넣으래. 이게 없어지지. 그러면 플러스 b만 남죠. 플러스 일이 됐지. 근데 이거 자, 어떤 수로 네 제곱하면 무조건 이거 뭐보다, 뭐보다 커지죠? 영보다 크거나 같아지지. 그럼 이거 일보다 크거나 같아지지. 여기다 일 더하면. 그쵸? 일보다 크거나 같아지지. 요거 필요. 그 내가 지금 이걸 왜 얘기했냐면 어, 얘가 근이 없다라는 걸 얘기하려고 한 건데 어, 이게 음, 사실 조금 더 앞에 지나가면 되는데 이걸 네 제곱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제곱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 중학교 때 중학교 때 배웠던 뭐 y는 x제곱 그래프 같은 걸 생각해 보자고. y는 x제곱 그래프 어떻게 생겼어요? 요렇게 생겼죠. 요렇게. 그래서 여기 x가 영일 때 요게 근이잖아요. y 이 x제곱이 영이려면 x는 영밖에 안 되지. 즉 y가 영일 때 이 함수 y값이 영일 때 요때 x값 영밖에 안 되잖아. 근데 이걸 지금 x제곱 플러스 일이라고 생각해 보자고. 그럼 x제곱 플러스 일이라고 생각하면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겠지. 요거 영 되는 값 있어요? 없어요? 없죠. 즉 얘는 영 되는 값이 없기 때문에 인수분해 되는 값도 없어. 우리 영 되는 값이 있어야 영 되는 값이 있어야 인수분해 되는데 이렇게 영 되는 값이 없단 말이에요. 얘는 인수분해가 안 돼요. 더 이상. 음, 더 이상 인수분해가 안 되기 때문에 얘는 엔 영 일은 영이 맞죠. 기억. 끝났어요. 항상 어떤 값을 봤더니 그 값이 항상 영보다 크면 그건 인수분해가 더 이상 되지 않아. 지금 여기서 보여줬잖아. 그래프에서 보면 여기 항상 위에 떠있지. 얘와 만나, 얘와 만나는 데가 어, 근이 되는데 뭐 이렇게 이렇게 이게 이제 x축이야. 그럼 y값이 영 되는 y값이 영 되는 요 x축. x축의 다른 이름은 뭐야? y값은 영이지. 요 x축에서 만나는 요게 근이 되고 요게 알파 베타라고 하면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를 인수로 갖게 되잖아요. 여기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를 인수로 갖게 되죠. 요렇게 인수분해가 돼야 되는데 요런 게 존재하지 않, 않는단 말이야. 항상 영보다 크게 되면. 이해 좀 되죠? 요거 나중에 어차피 요 개념 또 계속 나오거든요. 살짝 이해해두면 좋아요. 이거 중학교 때도 살짝 나왔어, 한번.
나왔나? 어, 살짝 나오고 지나갔던 것 같아. 다음 두 번째 볼게요. 어, 니은을 보니까 n에 n, 마이너스 이십일에 요게 이를 만족시키는 정수 n의 개수를 구하래요. 한번 그럼 요걸 피엑스를 구해보자. 피엑스는 뭐야? x의 네 제곱 더하기 nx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이네. 근데 요게 두 개가 돼야 된대. 일 차식이 두 개가 돼야 된대. 일 차식이 두 개가 돼야 된다고 했으면 이게 어떻게 이제 인수분해가 될 텐데, 어, 여기가 마이너스 이십이니까 뭔가 인수분해가 될 텐데 이거를 이십을 나눌 수 있는 방법 일하고 이십 또는 이하고 십 또는 사하고 오 이렇게 있잖아. 그치? 근데 요거 일 차식이 몇 개 나와줘야 된대. 두 개가 나와야 된대. 근데 여기다가 내가 플러스를 붙이고 여기다 마이너스를 붙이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이 되고 x제곱 플러스 일은 분명히 이건 절대 인수분해 안 된다. x제곱 마이너스 이십이 또 인수분해가 돼야 되는데 이 이십은 어떤 수의 제곱수가 아니죠. 이거 그렇게 하면 인수분해가 안 되는 거야. 자, 여기다 마이너스를 넣고 여기다 플러스를 넣어볼게. 그럼 x제곱 플러스 이십은 어차피 인수분해 안 돼. 영보다 크니까 항상. 이십보다 커지지. 크거나 같아지지. 그럼 요 x제곱 마이너스 일 여기가 인수분해가 될 거야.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로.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어요? 여기 마이너스, 제곱수에 마이너스가 붙어야만 인수분해가 가능한 거야. 일 차식으로 요게. 한번 볼게요. 요, 요 경우를 볼게요. 요 경우를 보면 이건 x제곱 마이너스 일에 x제곱 플러스 이십이고 요건 더 이상 인수분해 안 돼. 요거는 그럼 이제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에 x제곱 플러스 이십이란 말이죠. 일 차식 두 개로 인수분해 됐어. 그치? 요렇게 되는 마이너스에, 제곱수에 마이너스가 붙는 걸 찾으라는 거예요. 요 경우를 볼게요. 요 경우를 보면 피엑스가 또 이제 요게 일 번 경우고 이제 음, 요게 일 번 경우, 요게 이 번 경우라고 할게. 이 번 경우는 어떻게 돼? 이 번 경우는 어, x제곱 마이너스 사, x제곱 플러스 오로 인수분해 되죠. 그럼 요건 또 인수분해 가능하지. 는 x 플러스 이에 x 마이너스 이에 x제곱 플러스 오 이렇게 되잖아. 이 x제곱 플러스 오는 인수분해 안 돼. 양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것도 이제 일 차식이 두 개가 나왔어. 즉 n의 n 마이너스 이십은 일을 만족시켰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는 정수 n의 개수가 몇 개네요? 정수 n의 개수가 몇 개네? 요거 두 개 더한 값이 n이지. 그치? 일 번 경우에 n은 얼마야? 두 개 더하면 십구. 이 번 경우에는 두 개 더하면 얼마야? n은 일. 이렇게 되겠지. 정수 n 몇 개나, n은 개수는 몇 개? 두 개. 다음 디귿 볼게요. 디귿 보니까 n의 m, 사가 사를 만족시키는 정수 m의 개수는 이다라고 했어요. 자, 우선 기역 니은은 맞았어요. 디귿만 확인해 보면 돼. n의 m, 사라고 하면 이제 피엑스로 확인해 봐야 되죠. 피엑스는 x의 네 제곱 더하기 엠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예요.
요걸 만족시키는 정수 m의 개수. 이건 완전히 전부 다 인수분해가 돼야 된다는 거야. 자, 사를 나눌 수 있는 방법은 일, 사거나 이, 이가 있죠. 근데 얘는 어떤 수의 제곱이 아니기 때문에 x제곱 플러스 이, x제곱 플러스 이에서 더 이상 인수분해되지 않고 끝나버려. 근데 얘는 가능하지. 뭘로 해주면 돼, 여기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해주면 되지. 그치? 그럼 얘는 x제곱 마이너스 일, x제곱 마이너스 사 요렇게 인수분해 될 거야. 그러면 요거 한 번 더 해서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네 개 나왔죠. 자, 그럼 이때 m은 얼마야? 마이너스 오겠지. 요거 두 개 더해서. 그치? 정수 m의 개수는 두 개다라고 했는데 요거 되는 방법 요거 하나, 한 가지밖에 없어요. 더 이상 없어요. 요거는 안 돼. 이쪽은 안 돼. 그치? 이쪽으로 인수분해 되려면 x제곱 플러스 이, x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요건 더 이상 일 차식으로 나눠지지 않잖아. 일 차식의 개수가 네 개 나와야 되는데 m 한 개밖에 없네. 마이너스 오 한 개밖에 없어서 디귿은 틀린 거야. 다음 몇 번이야? 기역 니은이니까 이백칠십 번에 삼 번. 다음 이백칠십일 번 볼게요. 어, 이백일에 열다섯 제곱을 이백으로 나눴을 때 몫이 q고 q를 이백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해라 라고 했어요. 자, 음, 이백일을 x라고 놔볼게요. 그럼 이백은 뭐가 돼? x 마이너스 일이 되네. 그럼 이 식은 지금 이제 어떤 식으로 바꿀 수 있냐면 x의 열다섯 제곱을 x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몫이 뭔가 있고 나머지가 뭐 있겠죠. 이렇게 되겠죠. 요 나머지는 사실 바로 구할 수 있어. x에 뭐 넣으면 구할 수 있지? x에 일 넣으면 구할 수 있지. 그러면 일은 여기 영 되고 r은 이렇게 되네. 어, 근데 어, 이 r은 이백으로 나누었다고 하니까 나머지는 이 나머지는 항상 몇부터 몇까지예요? 영부터 백구십구까지인데 여기 일 들어가니까 뭐 상관없어. 자, 그럼 이제 큐엑스만 구하면 돼. 큐엑스만 구하면, 구하면 되는데 그러면 요거에 넘어가서 x의 열다섯 제곱 마이너스 일은 x 마이너스 일의 큐엑스야. 이 큐엑스를 어떻게 구할 것인가잖아. 그치? 이거 조립제법으로 구할 거야. 사실 음, 뭐 이런 식을 자주 본 사람은 이것만 가지고도 사실 바로 큐엑스를 구해낼 수도 있긴 한데 우리는 안 해봤잖아. 그래서 조립제법으로 구할 거예요. 십오 차 일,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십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상수항. 됐지? 뭘로 조립제법 해주면 돼? 일, 일, 일. 와, 지겹다. 계속 적을게. 영. 끝났다. 자, 그럼 이제 큐엑스가 뭐라는 걸 알 수 있어? 이거 몇 개니? 일, 이, 삼, 사, 오, 육. 이게 상수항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육 차, 칠 차, 팔 차, 구 차, 십 차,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차.
요렇게 됐지. 구했어요. 구했어. 큐엑스를 구해냈어. 자, 그런데 뭐래? 이 몫이 Q래. 근데 이 Q를 또 이백으로 나누래. 이백은 엑스 마이너스 일이었지. 자, 그러면 이 큐엑스를 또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고 싶은 거야. 그러면 뭔가 이제 몫이 또 있고 나머지가 또 나올 텐데, 뭐 이거 알투라고 적을게요. 요 나머지가 또 나올 텐데 요 나머지를 이제 구해야 되는데 어떻게 구하면 돼? x에다 일 넣어보면 되지. x에 일 넣으면 어떻게 되니? 어, 일 더하기 일 더하기 땡땡땡 더하기 일은 여기 없어지고 알투 두 번째 게 나오는데 요거 계산하면 요거 얼마야? 이거 다 해서 몇 개였어 이거? 상수항 영 차부터 일, 이, 삼, 사, 십사 차까지니까 총 열다섯 개지. 알투는 십오. 그 다음에 이 값이 여기 영에서 백구십구 사이에 들어가면 되나 보죠. 맞죠? 상관없지. 그럼 여기서 끝난 거야. 우리가 구하려는 나머지는 뭐다? 십오. 이백칠십일 번에 십오. 이백칠십이 번 볼게요. 이백칠십이 번 보니까 어, 요게 이렇게 이것의 배수가 된대요. 그러면 이게 지금 n의 네 제곱 더하기 n의 제곱 마이너스 이는 요건 인수분해가 되잖아. 그러면 n제곱 마이너스 일에다가 n제곱 플러스 이니까 인수분해하면 n 플러스 일, n 마이너스 일에 n제곱 플러스 이인데 얘가 이제 숫자로 어떤 값을 넣었더니 이게 n 마이너스 일, n 마이너스 이에 배수가 되더래요. 지금 이 상태에서는 사실 배수인 것 같지 않지? n 마이너스 일의 배수인 건 맞아. 근데 이게 지금 n 마이너스 이의 배수가 돼야 된다는 소리잖아. 그치? 즉 n 플러스 일에 n제곱 플러스 이가 n 마이너스 이의 배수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 뭔지는 모르겠으나 이렇게 어 요렇게 요렇게 있을 텐데 이게 n 마이너스 이의 배수가 돼야 돼. 그럼 이 나머지도 얘도 얘도 n 마이너스 이의 배수가 돼야 되겠죠. 그쵸? 그러면 이게 사실은 이게 다항식이기 때문에 r이 뭐라고 이제 식이 값이 나오게 될 텐데 요 어떤 숫자가 나올 텐데 이 숫자가 n 마이너스 이의 배수가 되기만 하면 여기다 갖다 숫자를 같이 묶어서 집어넣어 버릴 수 있단 말이야. 요 r도 어떤 숫자의 배수이기만 하면 된다는 거야. 그러면 이걸 한번 계산을 해보자고. 어, 요거 전개하면 n의 세제곱 플러스 n제곱 플러스 이엔 플러스 이잖아요. 조립제법으로 요 큐엑스, 큐엑스하고 r을 구해볼게요. 일, 일, 이, 이, 이로 조립제법 해주면 이, 삼, 육, 팔, 십육, 십팔 맞나요? 요 나머지가 여기에 십팔이 나왔단 말이야. 됐어요? 됐어요? 근데 이 십팔이 뭐라고 해야 됐어요? 이 십팔이 엔 마이너스 이의 배수여야 돼. 이 엔 마이너스 이가 십팔의 배수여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아, n 마이너스, 이, 이 십팔이 엔 마이너스 이의 배수여야 되는, 엔 마이너스 이가 몇인지는 모르겠으나 이 십팔이 엔 마이너스 이의 어떤 배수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까지 따라왔어요? 따라왔어요? 십팔이 엔 마이너스 이의 어떤 배수가 돼야 돼. 그럼 이제 어, 자연수 n의 최대값이라고 했으니까 자연수 n의 최대값이라고 했는데 이것도 이제 어떤 배수니까 이 k도 양수라고 할게. k도 이제 양수라고 보자. 그러면 이건 우선 일은 안 되고, 그치? 음수가 되니까 이도 안 되고 이가 되면 영이 돼버리니까. 그럼 n이 삼이면 뭐 어떻게 된다니? 자연수 n의 최대값을 구해라. 자연수 n의 최대값을 구해라. 자, 이거 자연수 n이 최대값이 되려면 요 두 개도 어쨌든 n도 자연수고 요것도 요 두 개도 자연수니까 요 십팔을 소인수 분해하면 이 곱하기 뭐 삼의 제곱이거나, 그러니까 이 곱하기 구거나 또는 뭐 이 곱하기 구, 삼 곱하기 육, 뭐 이거밖에 없나요? 더 이상 없죠. 또는 일 곱하기 십팔 이렇게 되죠. 일, 십팔, 이, 삼, 육. 요, 요거밖에 없죠. 요 세 가지밖에 없죠. 그쵸? 그럼 이 엔 마이너스 이가 될 수 있는 값, 엔 마이너스 이가 최대가 될 수 있는 값 뭐라고 생각하면 됐어요? 요걸로 생각해주면 되겠지. 그치? 요게 엔 마이너스 이가 요게, 요, 요게 될 때가 최대일 거 아니야. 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 중에 어떤 값이 들어갈 수가 있는데 이 두 개의 곱이니까, 곱이니까 요렇게 해서 나타날 수 있는데 엔 마이너스 이가 얘가 최대가 되려면 요게 십팔이 돼야 되잖아요. 그쵸? 이때 k가 일이 되고 그럼 되겠지. 그럼 엔 마이너스 이는 십팔이니까 n은 얼마 넘어가서 이십 요렇게 되겠네. n은 이십이에요. 이백칠십이 번에. 다음 이백칠십삼 번. 다항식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서로 다른 두 이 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모두 이 엑스 플러스 일이다. 자, 한번 볼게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오가 있는데 계수가 일인 서로 다른 두 이 차식 뭐 에이엑스로 나눴더니 몫이 뭐, 음, 큐 원 엑스고 나머지가 이 엑스 플러스 일이고 그 다음에 또 이걸 비엑스로 나눴더니 몫이 이제 큐 투 엑스가 되고 역시 얘도 나머지가 이 엑스 플러스 일이 됐대요. 그럼 얘는 지금 보니까 여기 이 엑스 플러스 일을 이항해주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을 해주면 어떤 두 식으로 그냥 딱 인수분해가 된다는 거잖아요. 그쵸? 어, 어떤 식으로 이게 인수분해가 되는데, 어떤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는데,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나, 어떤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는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나, 이제 몇 개가 될지는 모르나, 어떤 식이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근데 그 식에 에이엑스도 들어갈 수 있고 비엑스도 들어갈 수 있다는 거야. 그렇게 해서 인수분해가 딱 된다는 소리예요. 그럼 이걸 인수분해를 해보면 되지. 한번 해보자. 그럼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이 엑스는 없어지고 플러스 사네요. 요걸 인수분해 할 거야.
뭐 x에다가 마이너스 일 넣어볼까? 그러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사는 영 됐지? 따라서 삼 차, 이 차, 일 차 상수항에서 마이너스 일로 조립제법 해주면 마이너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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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사, 영 이렇게 돼서 요 x에 요게 어떻게 되냐면 x 플러스 일에다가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로 인수분해가 됐어요. 그럼 이거 또 되잖아. 그치? 그래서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요렇게 된 거야. 자, 이제 뭘 구해야 되냐면 어, 에이엑스, 비엑스 서로 다른 두 이차식이래. 서로 다른 두 이차식이라고 했는데 그럼 가능성 있는 서로 다른 두 이차식을 구해봐야지. 음, 에이엑스, 비엑스가 뭐 어떤 어, 어떤 거든 상관없이 하나는 그러면 하나는 서로 다른 두 이차식이라고 했으니까 하나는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x 플러스 일이 어느 한쪽에 들어가면 무조건 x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또 다른 하나의 식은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되겠지. 요렇게 에이엑스 플러스 비엑스가 정해질 거예요. 아, 에이엑스하고 비엑스가 정해질 거야. 뭐가 에이엑스고 뭐가 비엑스인지는 모르지만 요렇게 정해질 수밖에 없겠죠. 다른 방법이 없지. 두 개 서로 다른 이차식이라고 했으니까. 근데 뭘 구하라고 했냐면 에이엑스 플러스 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오로 나눈 값을 구하래. 즉 x에다 오를 집어넣은 값 구하라는 거죠. 에이오 더하기 비오를 구하라는 거예요. 에이오 더하기 비오를 구하라는 거야. 그럼 둘 중에 어떤 것이 어떤 것이 에이엑스고 비엑스인지는 모르나 상관없지. 어차피 오를 집어넣기만 하면 되니까 여기다 오 집어넣을게요. 그럼 육 곱하기 삼 더하기 삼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 육, 삼, 십팔 더하기 구는 이십칠. 다음 몇 번? 사 번. 이백칠십삼 번에 사 번. 끝났죠? 어, 여기까지 할게요. 사십삼 페이지 다 했어요. 어, 이제 한 장 남았네. C단계 한 장 남았어요. 좀 힘들어도 힘내서 끝까지 가볼게요. 안녕.